아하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감사합니다.
어, 황금 주말 토요일을 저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 덕분에 커리어 하이를 또, 어, 달성을 해서 진심으로 제 업적에 또 다른 업적이 생겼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네. 새로운 업적이 열렸어요. 여러분들 덕분에 다 여러분들의, 어, 사랑에 힘입어서, 어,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저 또한, 어, 제가 만든 또, 어, 또 뭐 이전 앨범들도 뭐 프로듀싱 제가 했지만, 어, 이번 앨범도 정말, 이번 앨범은 이제 다 제 곡으로, 어, 가득가득 채운 앨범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었는데, 어, 여러분들이 또 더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이렇게 이기적인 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사실 아, 좋은 노래들이 또 어울린 노래들도, 저한테 어울린 노래들도 많고, 이전에 뭐 다른 분들이 주셨던 음악들도 좋은 노래들이 많았어가지고, 예, 배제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기적인 음악을, 어, 안 하고 싶었지만, 앞으로 뭐 좋은 음악이 있으면은 당연히 뭐, 어, 제 노래가 좋다면 제 앨범으로, 제 노래로 다 가득 채우고, 아니면은 뭐, 네, 좋은 노래가 있으면은, 어, 다른 분들이 또 좋은 노래를 주신다면은, 예, 멋진 앨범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할 테니까, 어, 그거는 걱정하지 말아주시고, 예, 뭐 이 노래도 좋다, 저 노래도 좋다 할 정도로 앨범에 좀 다양한 음악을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뭐 궁금하신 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근데 좀, 아, 네, 저기.
다음 앨범 컨셉 뭐 하고 싶으세요?
다음 앨범 컨셉이요? 아, 섹시한, 섹시한 댄스곡으로 준비를 할까 하는데 어떠신지 여러분들은 좋으신가요? 네. 이제 또, 어, 멋진 댄스 앨범이 한 번쯤 나올 때가 돼서, 네, 저의 끼를 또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혹시 또 그거 아니면은 그냥 잔잔한 음악 하고 싶어요. 네, 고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제는 좀 어쿠스틱한 노래로, 예, 조용하고 아주 잔잔한 노래들, 여러분들 귀를 또 호강시켜줄 수 있는 그런 노래들로 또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. 예, 후보가 한 세 가지가 있어요. 예, 예. 조용한 거냐, 섹시한 거냐,
섹시.
알앤비냐, 뭐 이렇게 해서 뭐 재즈냐. 예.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. 예.
이번에 활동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거랑 이제 약간 후회가 되거나 조금 아쉬운 게 있었다면 어떤 게 있으신지.
어디서 오신 기자님이시죠? <laughs> 좋았던 거랑 좋았던 거는 일단은 진짜 두 말하면 입 아프고 세 말하면은 진짜 입이 두, 두 번 아프죠. 어, 커리어 하이를 또 달성을 한 게 어, 정말 기뻤고, 그리고 선예매 매진이 또 돼서 겹경사가 겹경사가 예. 아니 갑자기 왜 그러지? 할 정도로 예. 진작에 선예매를 했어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늦었죠? 미안합니다. 예. 그게 너무 기뻤고 후회되는 거는 사실 딱히 없어요. 예, 후회할 바에 제 앞길을 가겠다 라는 마인드로, 예, 후회할 시간에 내 앞길이나, 예, 빨리 걸어가야죠. 요즘 모토가 좀 많이 바뀌어서, 예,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후회해봤자 어차피 다시 돌아올 것도 아니고, 그래서 네, 그냥 제 할 거나 하면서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Only 직진. 그래서 only 직진으로 또 테토남답게 나왔잖아요. 저의 포부가 잘 담겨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제 메시지들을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노래 안에 가사들을 보면은 저의 메시지들이 어느 군데군데 잘 숨어 있어요. 네. <clears throat> 또 그런 거 찾는 재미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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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컨 중에 하고 싶은 컨텐츠요. 작컨 중에 제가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?
너 하고 싶은 거 하세요, 이거예요 지금? 브이로그요? 어떤 거요? 근데 여러분들 뭐 자컨이나 이런 거 한번 뭐 잘 보시나요? 네. 생각보다 많이 안 보시는 것 같던데. 그래요? 뭐 일하면서도 봐요? 뭐 비하인드나 이런 거 많이 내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서.
생각보다 많이 봐요.
그래요? 생각보다 그 정도의 조회수는 아니던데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건가 안 보시는 건가 헷갈릴 정도로 뭐 댓글도 잘 안 다시고.
아, 댓글 다 달게요.
그러니까 이게 저도 열심히 비하인드 찍고 하는데 힘이 안 나요. 이게 다 같이 열심히 하고 으쌰으쌰하는 이력이 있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진짜 회사에서도 힘이 빠집니다. 열심히 편집하시는 분들의 노고도 있고 촬영해주시는 분들도 진짜 하루 왼종일 카메라 들고 촬영을 해주시거든요. 그리고 또 며칠 밤을 새서 그 편집을 해요. 제 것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회사에. 그래서 그런 반응들이나 이런 게 좋아요. 또 이제 다른 뭔가를 찍었을 때 다른 분들도 어 으쌰으쌰 이게 되는데 저 또한 뭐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은 뭐 잡돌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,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뭘 해도 어차피 비슷할 거다라는 생각에. 아니에요? 그래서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. 그거는 예, 뭐 편집자를 따로 구한다거나 예, 아니면 뭐 카카오페이로 이만 원씩 걷어서 예, 저희가 <laughs> 법인 통장을 하나 판다든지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농담이고. <laughs>
카카오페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예? 편하잖아요. 예, 편하니까. 예, 카카오페이 주식 있는 거 아닙니다. 예, 오해하지 마시고. 그리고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예, 뭐 궁금한 거, 어, 아, 예, 여기 먼저 여기 먼저.
여쭤볼래요. 그 미래에서랑 눈부셨다 올, 아, 그 뭐야 삼시돌 아 <laughs> 삼시돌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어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.
골든차일드요? 물어봤어요. 예.
네, 물어봤는데 뭐라 설명은 했는데 챗지피티가 결국 Nam Woohyun님의 오피셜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오빠의 오피셜 정확하게 곡 해석 부탁드립니다.
네네. 아, 곡해서 오피셜 뭐냐? 저의 정답은 없습니다, 사실. 그건 여러분들이 보고 즐기고 해석하는 나름인 것 같아서 어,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이걸 저희는 만들어 놓고 이렇게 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각자 해석하는 게 정답이지 않나. 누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이게 인생도 제가 봤을 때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저 제 인생이나 제 관점이나 제가 생각하는 거나 이게 저한테 다 온전히 맞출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사람들이. 그리고 제 세계관이나 이런 것들도 온전히 맞출 수가 없는데 음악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이게 어? 내가 봤을 땐 그게 아닌 것 같은데? 근데 또 누군가는 어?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같은데? 하고 그 서로에 대한 논리가 서로 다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사람마다 그거를 다르게 보는 게 전 정답이라고 생각해요. 그게 관, 보는 관점이 다르고 생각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맞는, 말하는 것도 정답이고 저 사람이 말하는 것도 정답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좀 열어둔, 네, 열어둔 이제 좀 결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어떻게 또 정답을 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어, 난 이렇게 생각했는데 우연히 이게 아니었네. 말도 안 돼. <laughs> 이럴 수도 있으니까. 네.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게 다 정답이니까 이렇게도 해석해보고 저렇게도 해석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어요? 네.
어, 저 그 읽으셨다랑 미래에서 삼시돌이 삼 부작이잖아요.
네. 네.
나중에 혹시라도 그것처럼 삼 부작으로 연관된 노래를 만들 예정이 있는지.
아, 만들 예정 있는지?
네.
음. 네, 뭐 예정은 있죠. 예. 예정은 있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개봉박두. 예, 예. 네.
이번 앨범 중에 만드신 곡 중에서 가장 만들 때 힘들었던 곡이나 그 만들 때 너무 힘들어서 스트레스 받을 때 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나 이런 거.
예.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요? 노래 만들다가요? 노래 만들다가 솔직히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그냥 어, 진짜 안 나올 때 저 다른 노래를 불러요. 그냥 다른 노래를 불러서 아, 그거 안 해요. 그냥 저는 안 하고 다른 거 합니다. 그냥 잊어버려요. 그냥. 삼시도를 진짜 많이 갈아엎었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당일날도 그거를 멜로디를 바꾼 거예요. 많이. 예. 녹음 부스 안에 들어가서도 바꿨고, 예. 잊지 않도록 이것도 원래 잊지 않도록 이거잖아요. 근데 나 더 이상 널 잊지 않도록 원래 이거였거든요. 이런 멜로디였는데 나 더 이상 널 잊지 이렇게 올려서 바꾸기도 하고 이게 또 감정 처리가 뭐 조, 좋은 것 같아서 이걸로도 바꾸고, 다시 한번 가이드에서 아름답게 널 안는다 이게 아니고 원래 다른 버전인 거 알죠? 제가 가이드 들려드렸었는데 예, 원래 많이 달라요.
네.
가사도 많이 수정도 하고, 예, 근데 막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잘 안 나오니까 그냥 안 하고 다른 날 하면 나와요. 이게 심지어 현장에서도 그게 나오고 바꾸려고 안 했는데 어? 이거 더 괜찮은 거 같은데 이걸로 갈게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, 그래서 네. 예, 널 만나고도 노래하면서 제가 바꾼 게 많고, 애드립 라인은 뭐 그날 가서 바로 짰고, 네, 그렇습니다. 뭐 코러스도 뭐 그냥 가서 하는 거니까. 네. 네네.
혹시 듀엣 할 생각 있으세요? 아니면 듀엣, 네, 아니면 혼자 부르는 거 더 편하세요?
네? 듀엣! 네. 혼자 부르는 거
더 편하냐고, 더 편하냐고, 네.
더 편하냐고요? 저는 솔직히 혼자 부르는 게 당연히 더 편하긴 하죠. 아, 둘이 부르면 파트를 나눠 불러서 호흡이 쉽긴 하지만 눈치 봐야 되니까 내가 못하면 어떡하지? 화음 못 맞추면 어떡하지? 막 이러니까.
네.
아니, 저는 좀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막 무대에 서면은 이거 막 깜빡깜빡 잊고 할 때가 있어서, 예, 아직까지 아마추어라.
얼.
예. 아니, 긴장해요. 아직도 좀, 예, 많이 떨기도 하고, 연습실에서, 아, 연습할 때 이거보다 더 잘했는데 왜 이따구로 하지? 하면서 <laughs> 혼자 이게 뭐야? 왜 이러지? 이런 생각 많이 하기 때문에, 예. 네.
혹시 저음 위주의 곡도 내실 생각이
아, 있죠, 있죠. 당연히 있죠. 당연히 있고, 저음 위주 곡도 있고, 예. 걱정 마십시오. 우리 저음 패밀리들이 또 오늘 몇, 몇 명 출근을 하셨어요. 우리 저음 패밀리 친구들이 오늘 잡돌이를 저한테 좀 하셨, 왜 맨날 고음만 내시냐. 오늘 저음도 좀 내달라. 그래서 저음 패밀리 친구들이 오늘 <laughs> 답사를 오셔가지고, <laughs> 예, 오늘 그 저음 있는 곡, 노래들도 좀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저음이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.
네?
저음이 너무 잘생겼어요.
저음이 잘생겼다고요? 맞아요. 저음 잘생겼다는 말 많이 들어서, 뭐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저음이 많잖아요. 호흡이 많이 섞인 노래이다 보니까 너무 좋아해 주시, 오히려 고음보다 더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너무 고음만 내가지고 이제는 좀 저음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요. 콘서트 이틀 다 해보니까 둘째 날 때는 목이 나오니 안 나오니로 좋은 자신과 많이 싸운, 네. 뭐 둘째 날도 잘 나와서, 예, 첫날 너무 소리 지르고 놀아가지고 막, 막, 막 소리 질러가지고, 그러니까 노래 부르는 건 솔직히 목이 잘 안 쉬거든요. 근데 막 소리를 지르고 막 A song for you 막 할 때 막 더 막 여러 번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목이 쉬는 것 같아요. 흥분해가지고. 이게 흥분할 때 목이 많이 쉬거든요. 예. 흥분을 좀 이제 좀 가라앉혀야 되지 않나. 좀 냉정해질 필요가, 예, 느꼈습니다. 저도 뭐 선님의 매진이라서 그냥 <laughs> 마냥 신나가지고 그냥 첫날에 그냥 막 미쳐가지고 막 <laughs> 했다가 아, 이거 아닌데 둘째 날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, 예. 근데 또 여러분들 보니까 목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네, 흥분을 첫날엔 좀 어, 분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, 예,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너무 아마추어 같은. 네.
<laughs>
마지막 질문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이제 해외 투어 하잖아요.
예.
이제 마카오랑 대만 사이에 한 달 텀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?
어, 왜 그러죠? 저도 궁금한데요? 그게 아니라 원래 다른 나라도 가려고 했었는데 그 대만이 시간이 안 맞았을 거예요 아마. 그래서 비워놨는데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마 다른 팀한테 밀렸거나 그랬을 거예요. 예. 요즘 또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너무 열풍이잖아요. 그래서 저 또한 설 자리가 없어질 수... 그래서 <laughs> 너무 좋아하시네. 그래서 저 또한 설 자리가 어, 한 달 동안 없어졌어요. 그래서 <laughs> 한 달에 어, 공백기가 생겼는데 뭐 있는 줄 알았어요 그때?
영화 개봉하는 줄 알았어요.
영화 개봉하신 줄 알았구나. 아,
다른 스케줄 있는 줄 알았어요.
그니까요. 저도 뭐가 있는 줄 알았어요.
잘 쉬세요.
스케줄을 왜 이따위로 잡았는지 저도 의문이긴 한데 아무튼
영화는 언제 개봉해요?
영화요? 그러게요.
기대만 이만큼하게 해놓고
기대만 막 나도 막 이만큼 되고
어, 보고 싶은데.
저도 보고 싶은데 저도 살짝 보긴 했는데
오티티 언제 봐요?
어,
전 살짝 봤죠. 저는 가서 이제 후시 녹음을 해야 되니까 후시 녹음 끝났어요. 심지어 후시 녹음도 몇 개 딸 게 있어서 가서 오랜만에 영어 자랑도 하면서 예, 뭐 영어로 막 이렇게 영어로 막 샬라샬라 했는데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. 대사가 뭐더라 아무튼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몇 대사 없어요.
아, 영어
대사가 많이 없어요. 예, 네, 영어로 조금 하긴 했는데 아무튼 자 그러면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
감사해요. 오늘 또 와주셔가지고. 저녁 맛있는 거 드세요. 네. 김치볶음밥 먹어라. 왜 물어봐, 답장 말고. 김치볶음밥 먹어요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새싹 새싹. 아, 새싹이지. 하나, 둘, 셋, 새싹.
네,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돼. 가지마.
나도 가기 싫어.
가지마.
고마워. 갈게.